내가 뭐 한 삼십 점대 중반 정도나 삼십오 이렇게 나와. 이런 친구들은 뭘 하는 게 제일 좋냐면은 이게 제일 효과적이야 지금은. 그러면은 성적 올라갑니다. 이거 무조건 올라가. 내가 이제 계속 늦지 않았다고 말씀드리는 게, 우리가 다양한 친구들이 있겠죠. 이제 실력이 조금 늘긴 늘었는데 뭐 설명 들으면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아직 문제가 좀 안 풀릴 수도 있고 그러거든 지금 상황이. 그리고 이제 내가 자꾸 뭐 실수를 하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고 다가오는데, 그지? 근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무슨 생각을 좀 하셔야 되냐면, 일단 공부해 온 게 어디 안 가기 때문에 남은 기간 동안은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아는 걸 안 틀려야 되거든. 그래서 오답 정리를 진짜 잘 하셔야 돼요. 새로운 거 받아들이는 것도 중요한데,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그냥 한 사십오 점 이상 계속 나와 만약에 이러면 그냥 새로운 거 계속 푸세요. 왜냐면 아예 안 틀리는 연습을 해야 되거든 이런 친구들은. 근데 내가 뭐 한 삼십 점대 중반 정도나 삼십오 이렇게 나와. 이런 친구들은 뭘 하는 게 제일 좋냐면은 오답 정리하는 게 제일 효과적이야 지금은. 왜냐면 이렇게 되면 앞에 것도 틀린다는 뜻이거든. 뒤에 거 뭐 다 틀린다고 하더라도 삼십오 점은 넘거든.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들 위주로 틀리면 그냥 새로운 거 푸셔도 되고, 어려운 것만 틀리면. 근데 앞에 거를 틀린다는 건 뭐냐면은 내가 아는 걸 갖다 까먹었다는 뜻이거든. 그러면 지금 오답 정리가 제일 좋아요. 그래서 절반 정도 이상의 시간을 오답 정리하는데 많이 쏟으셔도 돼요 지금은. 그러면은 성적 올라갑니다. 이거 무조건 올라가. 그래서 내가 배웠던 걸 안 틀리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. 그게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. 왜냐면 생각해봐 얘들아, 너희들이 수능 시험장 딱 갔는데 뭐 이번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어떤 문제가 정답률이 막 이십 퍼센트인 나와서 만약에 진짜 개어려운 거거든 이러면. 근데 너희들이 이거 맞췄어. 삼 점짜리 나이스. 그런데 앞에 쉬운 삼 점 하나 틀렸어. 의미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디에 걸 거냐는 거야. 내가 이걸 맞추려고 노력할 거냐, 아니면은 쉬운 걸 맞추려고 노력할 거냐. 그러니까 나머지를 다 맞히면 사실은 이건 틀려도 상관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되면. 왜냐면 이 정도 정답률이면 이 점수만큼 등급가 바로 떨어져요. 이게 만약에 삼 점짜리면 등급가 삼 점 바로 떨어집니다. 그러니까 크게 걱정할 만한 문제는 아니야. 오히려 이런 게 내가 아는 거 틀리는 걸 오히려 걱정하셔야 되기 때문에 내가 배웠던 것들, 잊어버려서 틀리는 것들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알겠죠? 근데 이제 막판에 공부하다 보면은 나도 그랬던 것 같은데 뭔가 어딘가에 자꾸 지식이 새는 느낌이 나. 난 막 머리에 구멍 난 줄 알았어. 분명히 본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고 막 이런단 말이야. 그러니까 계속 반복하셔야 돼요. 그럼 원래 근데 다 그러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. 알겠죠?